관심의 초점을 옮기라. 관심의 초점을 옮기라. 이 제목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우리나라 젊은이들 사이에 유행하는 용어가 있죠. 헬조선 또는 이제 삼포시대, 오포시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포시대, 연애, 결혼, 출산, 집, 인간관계 이제 다 포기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한마디로 하면은 희망이 없다 이런 말로 대표될 것 같아요. 부쩍 많은 젊은 친구들의 자살률도 높아져 가고 있고, 일가족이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자살하는 그런 뉴스도 심심찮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 보셨잖아요, 그죠? 나라에 대한 우리 젊은이들의 분노가 현역 국회의원의 많은 수를 갈아치우는 그런 결과로 나타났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한국교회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소망을 던져주고 그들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자기 일에 만족을 느끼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어서 그런지 과연 어떻게 해야, 또 어떻게 해야만이 소망과 희망으로 살아갈 수 있으냐, 감이 참 잘 안 잡혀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 설교를 들으면은 이 말이 맞는 것 같고, 저 설교 들으면은 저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문제는 여러분, 초점이 사람에 맞춰지잖아요. 내 중심의 초점이 사람에게 맞춰지면은 중심이 바로 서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 바라보고 사람의 말 듣다가 보면 나의 길을 바르게 찾지 못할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 중심이 바로 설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께로만 정확하게 옮겨져 있으면 모든 것에서 은혜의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세상의 관심과 초점에 치우쳐 있으면은 어려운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려운 세상의 삶 가운데서도 믿음의 초점, 특별히 크리스찬으로서의 삶의 초점을 바로잡아 나갈 때 주님은 우리 편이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반드시 승리의 역사로 함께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초점 바로잡고 흔들림 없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사도행전, 자, 이 사도행전, 우리의 믿음의 삶이 어떻게 초점을 잡아가야 하는지 그 해답을 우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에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던 사람들, 예수님 제자들 아니에요. 이 제자들이 초점이 뭔가 바로 잡혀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것이 6절이잖아요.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의 관심이 바로 어디에 있느냐? 이스라엘의 해방에만. 우리나라가 해방되는 게 여기에만 초점이 가 있다 이 말이에요. 거기다가 세상의 권력에도 야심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야심이 있었다니까. 마가복음 10장 37절 나오잖아요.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제자들이 관심이 어디 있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함께 있다니까요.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고 3년 6개월 동안 말씀 들었잖아. 근데 아직도 뭐예요? 세상 중심으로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자, 근데 예수님이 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뭐예요? 세상 나라에 대한 말씀이 아니잖아요. 대부분 다 하나님의 나라에 관련된 말씀 아니었습니까? 제일 먼저 주님이 선포하신 게 뭐예요? 회개하라, 천국, 곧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관심의 초점은 뭐냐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이제 본문에서 찾아보겠는데 1절부터 한번 보시죠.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자, 의사 누가는 성경 두 권을 썼죠. 자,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 이 원래가 한 권이잖아요. 원래 한 권인데 이게 따로 지금 이렇게 배당이 돼 있어요. 자, 특별히 오늘 본문 보면 데오빌로여 했습니다. 데오빌로. 이 사람이 누굴까요? 예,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추측만 할 뿐이에요. 자, 그런데 데오빌로, 이 뜻이 뭐냐 하는 거예요. 데오빌로. 데오, 하나님, 빌로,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 의미에서 데오빌로는 예수 믿는 사람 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를 지칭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좌우 앞뒤를 한번 보시면서 자, 한번 인사해 볼까요? 데오빌로요. 예. 여러분, 우리가 데오빌로예요. 데오빌로. 자, 오늘 이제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하고자 하는 것은 오늘날의 데오빌로.
오늘날의 데오빌로가 가져야 할 관심의 초점이 뭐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라고 원하고 선하게 여기시는 관심의 초점. 첫째 3절 봅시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이 그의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신 게 있다 이 말이에요. 뭐죠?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관한 말씀이에요. 우리나라 성경에는 하나님 나라의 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어 성경 보면 about the kingdom of God, about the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관심은 이 세상 나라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지금 관심 갖고 있는 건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니까. 하나님 나라에 관한 거란 말이에요. 4절과 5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이 뭐냐. 자, 일차적인 해답이 되지 않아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자, 본문에서 예수님의 1차적인 관심 뭐죠? 성령, 성령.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렸다가 받으라. 이게 이제 예수님의 1차적인 지금 관심이에요. 자, 근데 예수님의 관심이 성령 받는 데에만 머무느냐? 그건 또 아니잖아요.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거죠? 첫째, 권능을 받고, 둘째, 증인이 되리라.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일을 하게 된다는 이 말이잖아요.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 성령을 받게 되면 가장 강력하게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세상에 관한 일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일을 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령을 받은 분들이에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성령을 받은 분들입니다. 예, 반응이 이럴 줄 알았어요, 저도. 고린도전서 12장 3절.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면 다 성령 받은 거예요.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자, 그렇다면 무슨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경험하기 전에는 어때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관심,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의 초점, 이거 없어요. 오로지 이스라엘 민족이 메시아인 예수님에 의해서 해방되는 것, 예수님의 힘을 입어서 정치적으로 한자리 하고 싶은 것, 이게 관심이 다야. 그렇다면 오늘날에 자, 예수님의 이 말씀의 요지는 뭐냐 하는 거죠. 초점 이동이잖아요. 제자들의 관심의 초점이 이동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 세상의 나라에서. 세상 나라에 거기에 초점 두지 마라. 어디에 초점을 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초점을 둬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나라에 대한 관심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을 가질 때 인생이 달라집니다. 인생이 달라진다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번 선거와 관련해서 예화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가 하남에서 부목사로 섬길 때입니다. 제가 잘 아는 집사님이에요. 그때는 서리 집사님이었는데 2017년도에 안수 집사님 됐다 그러더라고요. 국민대학교 정치대학원의 특임교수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정통 야당색이 압도적으로 많은 곳인데 이분은 근데 여당 편이에요. 2007년부터 지금까지 무려 17년 동안에 계속 국회의원 선거에 임했는데 단 한 번도 당선된 적이 없습니다. 세상 일에 오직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국회의원 선거에서 낙선을 당했다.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충격과 고통에 쌓인다고 합니다. 당연히 집안의 가세가 기울고요. 또요, 빚뿐만 아니고 나이도 꽤 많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처량하게 그렇게 인생을 쓸쓸히 보낼 수도 있었는데 이분이 제가 시무하고 있는 교회에 놀랍게도 봉사활동을 하게 됩니다. 주일만 되면 차량 봉사하고 남전도회 모아가지고 교회 청소와 정리하는 일을 하셨는데 이때부터 이분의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국회의원 배지를 달려고 열심히 뛸 때는 돌아오는 게 낙선의 고배였어요. 근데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벌써 놀랍게도 심령의 깊은 곳에서 기쁨의 샘이 터져나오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게 뭐냐? 뭔가를 깨달은 거예요.
이분이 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저는 죽는 날까지 우리 주님의 교회의 문지기가 되는 것을 천직으로 여기고 끝까지 봉사할 겁니다. 이 일을 절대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 나라에 관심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으로 초점이 이동되잖아요. 이때 인생이 달라진다니까요. 기쁨뿐만 아니고 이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영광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고 세상의 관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나라의 관심으로 초점을 이동함으로써 하나님의 큰 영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님께서 원하시는 관심의 초점이죠. 자, 6절에서 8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6절에서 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민족과 나라, 민족과 나라라고 하는 요 바운더리를 뛰어넘으라는 거예요. 당시 제자들의 관심의 경계선은 어디냐 하면 자기 나라하고 자기 민족밖에 없어요. 아주 지극히 세상적이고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했다고요. 잘 보십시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주님, 우리나라가 로마로부터 해방되는 때가 바로 이때입니까? 이에 대해서 예수님의 응답이 뭐죠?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다. 때와 시기, 때와 시기, 그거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마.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 이게 주님의 말씀이에요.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이 나라 이 민족의 바운더리를 뛰어넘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도록 해라. 이게 주님이 제자들에게 바라는 바 초점 이동의 핵심이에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8절 아닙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증인이 되라는 말씀일까요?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게 되고 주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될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 당연히 주님의 증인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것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 이르기까지 이 작은 경계선을 넘어서 나의 한계를 넘어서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가 성령을 받았는데 성령을 받으셨다면 우리 가정을 뛰어넘어야 되고 우리 가정을 뛰어넘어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령의 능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시대의 최고의 미래학자라고 할 수 있는 엘빈 토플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1928년부터 2016년까지 88세 나이로 사신 분인데 이분이 대단한 책들을 많이 썼잖아요. 1970년부터 10년 단위로 책을 썼더라고요. 1970년 미래 쇼크, 80년대의 제3의 물결, 90년대의 권력이동, 2000년대의 부의 이동을 썼잖아요. 이 중에서 이제 마지막 인생의 역작이잖아요. 부의 이동. 이거 읽어보면 지식에 대한 강조를 합니다. 특별히 부라는 게, 이 부라는 것이 서양에서 동양으로 옮겨갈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고요. 소비자는 생산을 겸하는 prosumer가 될 것이다. Prosumer, 프로듀서, 생산자가 되고 consumer, 소비자가 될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특별히 여기서 지식에 대해서 수백만 명이 사용해도 감소되지 않고 고갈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고, 작은 통찰력 하나가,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거대한 산출을 낳을 수 있다고 보면서 미래의 석유는 뭐냐? 미래의 석유는 특별한 사람의 지식이다. 이렇게 본다고요. 어쩌면 엘빈 토플러가 말하는 부와 지식, 이거 대부분 세상 사람들이 갖는 관심의 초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나 주님이 오늘날 데오빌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관심의 초점이 무엇이라고 하느냐? 이 모든 걸 뛰어넘으라는 거예요. 지역을 뛰어넘고 사상을 뛰어넘고 한계를 뛰어넘고 세상이 지향하는 것을 뛰어넘어라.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성령을 받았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진취적으로 환경과 지역을 뛰어넘고 세상이 지향하는 가치를 뛰어넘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좁은 요 테두리에서 벗어나서 넓은 대지를 달려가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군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이요. 주님이 원하시는 관심의 초점 이동입니다. 9절에서 11절이요. 잘 보십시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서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마지막으로 데오빌로, 주님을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바라는 주님의 관심의 초점, 주님의 재림을 기억해라. 반드시 주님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10절을 다시 보시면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보고 있는데 하늘만 쳐다보고 있어요. 11절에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만을 쳐다보느냐? 왜 하늘만 쳐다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주님 다시 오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주님이 오시는 것은 예비하라는 말씀이에요, 이게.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심판이고, 바로는 그때가 바로 종말이에요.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 또 다른 기회가 없는 거예요. 남자에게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애잔함은 언제 찾아올까요? 대부분 연세가 든 분들 보면 아버지에 대한 사랑의 추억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버지 하면 엄격, 두 번째 매, 세 번째 혼을 내는, 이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평생을 편모 밑에서, 편모, 아버지가 없이 엄마 밑에서만 자라면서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에게 사랑 베푸는 게 이게 서툴렀어요.
한 번도 자기 무릎에 아들을 앉혀본 기억이 없습니다. 특별히 노름 아주 싫어했는데 아들이 친구들과 놀면서 뭔가 따먹게 하잖아요. 딱지 따먹게 하고. 이거 보면 매우 엄격하게 매를 많이 때리는 아버지로 돌변했어요. 그러다가 아들이 고3이 됐는데 처음으로 눈물을 보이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아들이 대학 입시를 친 다음이에요. 자신이 하는 사업이 어려워져가지고 완전히 집에서 쫓겨나는 큰 부도를 만났습니다. 급기야는 아들과 여동생 둘이 밥을 막 굶어야 하기도 했고, 결국 이러한 가정 형편에서 전면 장학생이 아니면은 아들이 대학에 아예 못 들어갈 형편이었어요. 그때 하필 소위 학력고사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대학에 합격은 했는데 등록금 마련이 안 돼가지고 포기해야만 그런 지경에까지 갑니다. 집에는 대학 모두 떨어졌으니까 등록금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하고 저녁까지 실컷 놀다가 들어옵니다. 근데 집에는 이미 대학 합격 통지서가 날아와 있어요. 아버지가 아들을 붙들고 타이르기 시작합니다. 대학 등록금 줄 테니까 학교에 꼭 가거라. 저 안 갑니다. 가거라. 안 갑니다. 이리저리 달래기 시작합니다. 끝까지 안 간다고 하니까 아버지가 갑자기 뺨을 때립니다. 네가 혹시 잘못될까 봐 무릎에 한 번도 내가 앉히지 못하고 키웠다. 어떻게 해서 네가 애비인 이 마음을 어떻게도 그렇게 몰라주냐. 세월이 흘러요. 그 아들이 40대 나이가 됐습니다. 어느 날 고향집에서 연락이 옵니다. 아버지가 그만 세상을 떠났다는 거예요. 아들은 그 뒤 서울에 올라와서 신학 공부를 했고 목사가 되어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었는데 그 아버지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때까지 아버지는 예수님을 영접하지는 못했고 아들이 목사가 된 것에 마음속으로 흡족하게 생각하고만 있었던 찰나예요. 화장터에서 아버지 관이 불 속으로 들어갑니다. 아버지, 아버지라고 크게 두 번이나 불렀는데 아버지는 대답이 없습니다. 세상에서 그렇게 고생만 하고 사셨는데 예수도 믿지 못하고 돌아가셨으니 그 답답함과 억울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한 아버지의 스토리, 바로 저희 아버지의 부끄럽게도 저희 아버지가 예수를 믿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그것이 언제나 제게 마음의 큰 못으로, 큰 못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기회가 있을 때 그래서 전도해야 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믿게 해야 합니다. 만약 예수님이 오시면 그 다음에 절대 기회가 없어요. 처절한 심판만 있을 뿐이에요. 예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다고 했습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라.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라. 주님의 재림이 이루어지면 더 이상 기회는 없는 거예요. 이 말씀 꼭 명심하시고 주님의 관심으로 초점을 명확하게 옮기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